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입니다. 주말입니다. 신나는 주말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어, 밖에 지금 눈이 와서 길이 많이 미끄럽습니다. 어, 외출들 오늘은 조금 자제하시고요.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 함께 하실까요? <laughs> 자, 요거 금왕성입니다. 꽃대를 다 물었는데요. 음, 꽃을 물면 얼굴이 이렇게 딸려와요. 사실은. 그래서 얼굴이 없어져서 어떤 분들은 요 잎의 모양을 보느냐고 꽃을 다 잘라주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냥 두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요 꽃이요 정말 정말 예뻐요. 어, 금왕성하고 부용이하고 비슷한 애들이 많은데요. 요 금왕성은 요렇게 통통 해가지고요. 어, 꼭 저 닮았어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어, 예쁜 모습. 요거에 지금 한 심어놓은 지 삼 년 정도 됐어요. 심어놓은 지 삼 년 정도 됐고 그때 당시는 얼굴이 엄청 풀떼기였어요. 그런데 지금 묵으니까 입사, 입장이 요렇게 짤막짤막해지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어, 여름만 아니면 정말 <laughs> 제가 여름만 아니면 이 다육이 키울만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예쁘고요. 요거는 에둘리스라고 해가지고 그 전에 들여놨던 그 두들레아 종류인데요. 어, 정말 수형이 너무너무 안 이뻤어요. 그런데 요렇게 묵으니까요. 얘도 어, 다육이는 이런 맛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바이소를 올려드릴까 하다가 음, 그냥 오늘은 어, 제가 키우는 다육이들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올렸고요. 요거는 연두 장미 금입니다. 어, 뭔가 비쌌고요. 저 이거요. 아이고야. 진짜 한 장에서 반 뚝 잘라주고 산 건데요. <laughs> 금액을 얘기하기가 그렇고. 그런데 어, 지금 뭐 만 원, 이만 원 합니다. 어, 다육이가요. 이 식물들은 참 희한한 게요. 막 갖고 싶을 때 사잖아요. 그러면 어느 날 보면 진짜 대중화되어 있어요. <laughs> 연두장미. 그냥 저는 요즘에는 다육이를 많이 안 품어요. 품고 싶은 다육이가 있어도 꼭 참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요거는 파키포리아, 요거는 파키포리아인데요. 어, 어, 그린폼이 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보통 두들레아들은 흰색이 나는데, 그리고 음, 카시오 적금 이거요. 여기 있는 애들은 착하게 산 아이들이 하나도 없어요. 거만둥이 애들이에요. 이, 이 화분에 하나 가득 찼는데요. 여름 나면서 요렇게 얼굴이 조그매졌습니다. 큰 거 다시 심을까 하다가 분을 바꿔줘야 되는데 봄에 분갈이 해주려고요. 뭐 너무 영향이 없어도 어? 아이들이 이렇게 활착이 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지난번에 보여 드렸던 콜로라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어, 아이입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을 제가 한번 이렇게 담아드리면요, 여기는 제가 포토존을 선생님 화분으로 다 이렇게 해놨어요. 지금 음, 한두 개 저기 그 저 아악무, 은행무 뭐 요런 애들만 요 신발에 있고요. 선생님한테 이렇게 큰 신발 만들어 달라고 한번 해볼까요? 작은 거는 있는데 여기에다 이렇게 해놨고요. 대체적으로 예전 버전의 그 이 화분들이요. 선생님 작품은요, 너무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음, 색을 자유자재로 내주신다는 거. 딱 어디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어느 날은 울긋불긋했다가 어느 날은 또 이렇게 중, 중후했다가 어느 날은 저렇게 멋들어졌다가 아, 정말 자유자재로 색을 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선생님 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를 해서 어, 선생님 분 한 번씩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또 판매도 하죠. 심어 놓으면요, 이거 보세요. 코끼리 다리 엄청 큰 거예요. 이거 분이 너무 커가지고 영상에는 작게 보일 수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거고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라울이 하나 가득 심어져 있죠. 이렇게 보시면 음, 멋있죠. <laughs> 그리고 저거는 부용이. 아까 요 친구는 금항성이고요. 저거는 잎이 얇죠. 잎이 얇고 짤막해요. 요거는 부용이에요. 자, 요번 선생님 분에 이렇게 어, 요렇게 심어놓은 염자입니다. 어, 외목대처럼 목대가 너무너무 좋죠? 근사하죠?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또 요렇게 보시면 요 코끼리 다리, 음, 지난번에 코끼리 다리 하우스님 영상 보고 코끼리 다리 갖고 싶다고 아시는 지인분께서 또 열심히 코끼리 다리 달라고 그러셔가지고 드렸어요. 저 그런데요, 요렇게 보면 요것도 음, 예전 버전의 어, 화분인데 너무 이쁘죠? 음, 요렇게. 요거는 야생화 심기는 조금 그렇죠. 왜 그러냐면 여기가 아구리가 너무 조금 좁죠. 그런데 이런 데다 야생화 심고요. 심어도 돼요. 그리고 어, 이 그 이거 만약에 뿌리를 뽑는데 너무 힘이 들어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면요, 한 이틀 정도 그 저면관수에서 물에다 담가 놓으세요. 그 야생화 심으셨을 때요. 그래가지고 물에다가 팅팅 불리는 겁니다. <laughs> 한 이틀 삼 일 담가 놨다가 그렇게 해가지고 흙을 파시면 빠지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빼시면 됩니다. 야생화 심어도 예쁜 분이 선생님 분이고, 어, 이렇게 다육식물 심어도 예쁜 분이 선생님 분이에요. 요렇게요.
요거 다 제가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화분들이고, 요거는 올 봄에 정말 선생님이 많이 만들어 주셨던 분이잖아요. 요거 요거 보라톤 나게끔 해가지고 많이 만들어 주셨던 분이에요. 요거. 근데 너무 예쁘죠? 그래서 요 분도 제가 선생님한테 또 만들어 달라고 해야 되겠어요. 요게 이제 그 공룡알 버전에서 약간 해가지고 나왔고, 요렇게 저는 여러분들한테 다 드리고 이렇게 트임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쓴 것 같아요. 요거 여기 지금 흑유로 들어가 있는데 흑유 말고도 요렇게 보라톤이 감미가 되어 있어서 어, 예쁜 것도 있고요. 어, 저는 예쁜 분들은 여러분들이 다 갖고 가셔가지고 저한테는 별로 없네요. <laughs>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모아놨고요. 자, 요것도 선생님이 작품처럼 만들어주신 분이에요. 어, 돌하르방 분. 저는 돌하르방 분이라 그래요. 어, 작년에 심었던 이게 이름이 있던 아이인데 제가 지금 허금이 뭐 이런 애들이요. 그래서 작년에, 작년에 심었던 그건데 이렇게 잎이 짤막짤막 음, 물고파 하네요. 잎이. 그래서 짤막짤막해지니까 어때요? 어, 지금은요. 잠깐만요. 요거 색깔 엄청 강렬하죠. 요거 레드 딤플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요즘에 이 에오니엄가가요, 난리 난리 아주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요, 에오니엄이요 베란다에서 그렇게 잘 된다고 해요. 그리고 요렇게 수입 들어온 애들이요 꽃대를 별로 안 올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향을 맡아보면요 그렇게 향도 짙지도 않고, 그래서 요 에오니엄이 그렇게 곽강하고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해요. 근데 보면 비슷비슷합니다. 요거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레드 딤플이라는 아이고요. 요거는 작년에 심었던 샤넬이에요. 그런데 어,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에오니엄은 저는 사실은 다 비슷비슷해 보여요, 사실은. 자, 이거는 어제 구매한 다육이를 부탁해서 구매해온 그 큰 아이인데 이름 알려주셨는데 이름 몰라요. 요거 지금 십삼만 원짜리인데 제가 그냥 질렀습니다. 하나 물들면 환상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전에서부터 보여줬던 배반의 장미. 지금 선생님 화분 여러분들한테 판매하느냐고 제가 쓸 화분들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음엔 좀 선생님 화분 넉넉히 갖고 와서 요런 아이들 좀 심어 놓으려고 지금 요렇게 풀분해서 지금 기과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쪽이 약간 그늘이에요. 그래서 색이 그렇게 막 알록달록 물은 안 들었는데요. 나름 요 색도 예쁘죠, 여러분. <laughs> 봐줄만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이것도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요것도 선생님 화분이요. 오늘은 제가 다육이도 다육이지만 선생님 화분 위주로 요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음, 멋있죠? 아유, 이름표를 까먹었네요. 요것도 예전에 심어놨던 호빗, 호빗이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선생님 분에 심어져 있어요. 요거는 어, 춘맹, 춘맹인가요? <laughs> 맞아요. 춘맹인데 요것도 선생님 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것도 선생님 분에 요렇게 심어져 있고요. 이름 모르는 것도 많아요. 제가 이름표 잊어먹어가지고. 그런데 예뻐서 보여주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작은 분이에요. 작은 분인데 단의 여왕을 제가 이렇게 합식해 가지고 심었어요. 어, 알맹이가 엄청 많은데요. 그냥 작은 분에 심었어요. 어, 구근을 키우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심어 놓는 것도 꽤 괜찮죠? 그리고 요거는 리톱스 이런 애들 이렇게 루비하고 꽃대를 다 물었어요. 수시로 꽃을 피워주니까 봐줄만 할 것 같아요. 요렇게 아주 자연스럽고 예쁘죠? 자, 요거는 메두사예요. 어, 지금 요거 심어놓은 지 지금 한 이 주 정도 된 겁니다. 요번 선생님 신상 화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언박싱 해드렸잖아요. 하우스님이 또 찍어주시고, 요 화분에 요렇게 붉은 계열을 심어놓으니까 어때요? 요런 화분에다가 장미 빨간색 심어놔도 너무너무 근사해요. 요것도 선생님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예요. 어떤가요? 느낌 참 좋죠? 요렇게요. 라디칸스예요. 라디칸스인데 어떤가요? 이렇게 작은 분에 심어져 있어도 예쁘지 않은가요, 여러분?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선생님 분에 있는 거 위주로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얘는 어, 터치미라는 그 다육식물인데요. 잎밥이 참 특이하게 생겼죠. 단단해요. 단단하고 요렇게. 음. 요거는 심어놓은 지 한 삼 년 됐어요. 먼디철화예요. 먼디철화를 세상에 이 작은 분에다가 심어놨더니 얘도 덩달아서 요렇게 작아졌어요. <laughs> 봐줄만 하죠?
요렇게 앙무도요, 요렇게 이쁘고요. 자, 제가 매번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선생님 분 소개할 때마다 소개해드리는 그 식물 중에 하나가 요 앙무인데요. 여러분들 초보님들도 너무 키우기 쉽고요. 요거는 같은 경우는 어, 야생화 좋아하시는 분들도요, 요게 형광색이에요. 이렇게 형광색이라 현관 앞에나 그 거실에나 이런 데다가 얘를 하나 놓고 키우시면요, 음, 집안이 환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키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오늘은 선생님 분에 담아져 있는 식물들 소개하면서 유난히 또 예뻐 보이는 애들 카메라에 담아 봅니다. 자, 요번에 어, 계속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있는 선생님 분, 어, 전에 나왔던 분인데 제가 요번에 이렇게 다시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 여기 꽃이 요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이거 수연이요, 어마어마하게 큰 대품이에요. 이게 분이 작은 거 아닙니다. 제가 사만 오천 원짜리, 오만 오천 원짜리, 뭐 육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십사만, 십오만 원짜리도 있는 건데, 이건 십오만 원짜리 어, 그 화분에 지금 이렇게 수연이 하나 가득 있는 거고요. 한 몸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멋있어요. 어, 오늘 지금 눈이 온 관계로 해가 안 났어요. 흐려요. 그래서 이 식물들이 조금 어, 자기 빛깔이 조금 덜 나는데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다 묵은 아이들입니다. 너무 잘 어울리죠? 요렇게요. 자, 마지막으로요. 요것도 어, 그 제가 올 봄에 심어놨는데요. 정말 정말 많이 묵어졌어요. 처음에 이런 초록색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지 않은가요? 요번 올 봄 신상 화분이었어요. 선생님 화분이요. 이 화분이 시리즈로 정말 잘 나왔었고요. 요렇게 에오니엄 같은, 그러면 여기가 베지색 톤이나 흰색 톤, 또 요렇게 포인트 돼가지고 분 너무 멋있죠? 이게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뭐 여러가지 버전으로 좀 많이 나왔었는데요. 제가 지금 요거 단 한 개 가지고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요. 음, 요렇습니다. 저희 매장에 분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선생님 화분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선생님 화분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코끼리 엄청 큰 대분이거든요. 작은 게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큰 대분인데요. 여기에 지금 파티걸이라는, 어, 요 그 식물이 하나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요.
음. 그래서 선생님 분은 제가 늘상 얘기하지만 습자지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심어놨을 때 식물을 정말 너무 예쁘게 품어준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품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제가 요런 식물들을 지금 요렇게 함께 하는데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그리고 또 하나, 한겨울에 물들을 못 주잖아요. 날씨가 기온이 뚝 떨어지면 물을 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럴 때 요거 미루 몰약 타셔가지고, 아니면 이것도 저것도 귀찮다 그러면 한 방에 S 있잖아요. 한 방에 S든 K든, K는 충제인데 충이 생기고 난 다음에 주는 것보다요, 이렇게 식물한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뭐 가까이 대고 열심히 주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냥 스프레이 해주세요. 이렇게 스프레이 해주잖아요. 그러면 잎밥이 단단해지고 벌레나 또 균이나 바이러스나 이런 게 안 걸려요. 정말로요. 여러분들 생겼을 때 해주는 것보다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이렇게 방제를 좀 해주시면 식물이 너무너무 좋아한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꽃에다가 줘도 돼요. 꽃에다가 줘도 되고 잎에다가 줘도 되고 이렇게 방지 좀 해주세요. 그러면 식물 진짜 건강하게 자라고요. 흙도 중요하지만 요런 지금 작은 어, 실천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냥 스쳐가듯이 이렇게 그냥 뿌려만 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식물이 정말 정말 건강하게 자랍니다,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선생님 화분에 심어져 있는 다육 식물들 한 번씩 이렇게 보여드리면서요. 어, 오늘 마무리 할까 합니다. 오늘도 주말이잖아요. 좋은 일상들 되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토동이었습니다.